원찬호 샘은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원장님, 무슨 말씀이세요?
나보다 직원들이 원찬호 샘에 대해 악평을 하는 것은 문제가 심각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원찬호 샘이 우리 병원 원장이라고 말하며 마음대로 운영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원장님, 죄송합니다.
원찬호 샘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리곤 병원에서 나와 집으로 달려가 어머니께 소리치며 말했습니다.
엄마! 어떻게 나 잘렸다고! 엄마! 도대체 뭐하고 다닌 거야? 엄마 때문에 내 인생 다 망쳤다고! 엄마가 돌려놓지 않으면 나 죽어버릴 거야! 엄마가 돌려놓으라고!
원찬호 샘은 어머니를 보고 소리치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미영이가 가평에서 농사짓고 있는 미숙이를 찾아왔습니다.
미숙아,
미영이가 말했습니다.
내가 너무 미안했어. 학창 시절에도 그리고 어른이 되어서는 더더욱 너에게 못되게 굴어서 미안해. 제발 내 아들 좀 살려줘라. 나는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하지만 내 아들은 안 돼. 제발 내 아들 좀 살려줘. 제발.
미숙이는 말을 이었습니다. 미영아, 나는 시골에서 살림만 하는 사람이라 병원 일은 전혀 몰라. 내 남편에게 말해봐. 그리고 나는 내 남편을 존중해. 남편의 결정과 판단에 뭐라 할 수 없어. 그건 내 남편 일이야. 회사 일을 내가 관여할 수 없어. 미안해, 미영아.
미숙아, 내가 남편한테 잘 좀 말해주면 안 되겠니?
미영이가 부탁하자 나는 말했습니다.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내가 내 친구라도 돼? 나의 학창시절은 너 때문에 지옥이었어. 삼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너는 나에게 상처만 줬어. 돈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돈 없는 사람은 상처를 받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너 같은 인간들하곤 절대 친구가 될 수도 없고 친구하고 싶지도 않아. 그 말에 미영이는 땅에 주저앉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날 저녁 전원주택 마당에 앉아 반짝이는 별빛을 바라보았습니다. 삼십오 년 전 그 소녀 미숙은 이제 달라져 있었습니다. 미숙이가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